뭐야? 아, 조이도 있고, 어? 세라핀도 있고. 요번에 예쁜 거 많이 나왔다. 신성한 뱀의 영역. 10회 뽑기로 가볼까? 언제 당첨돼보냐 이거지. 청약인가? 돈이 왜 이렇게 많냐? 어? 아, 보라색 아니잖아. 어? 아, 패스 살 돈 없는데 이러면? 와! 이게. 오! 야, 공짜로 뽑았다. 5개까지! 잭팟! 바람쥐 부자야! 씨발, 21개. 이거잖아. 아, 지팡이 투하, 씨발! 개새끼들아! 나 이거 10만원 쓰고 현질 10만원 질러서 이거 샀는데 이거 지금 무료네? 지팡이 투하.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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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이거 미친 거 같아. 돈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우르곳 등반 안 해. 우르곳은 지금은 너무 메이저가 돼가지고. 메이저 되기 전부터 풀풀풀 하면서 키워줬는데 그때가 언제더라? 우르스를 제가 하이머딩거 말자 개사길 때부터 저는 야풀 우르곳 했는데 지금은 너무 슈퍼스타 됐잖아. 엄매복 한번 할까? 에코 하나로 가는? 아, 내가 엄매복 할 때 엄매복이 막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근데 내가 엄매복 할 때 점수가 많이 올랐어. 하다가 좀 유연하게 대처도 되고 10점 잘 싸. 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은 아주 좋았다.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이건 반등하기 되게 좋네. 좋은 것 같긴 한데. 아니야, 이걸로 가자. 지리겠는데 이거? 전반가의 구강시해자인데? 그죠? 제집게나 제작기 하나 더 먹으면 그냥 인공선도 할게요. 뭔 말인지 알지? 선도 두 개 만들면은 value가 좀 좋을 것 같긴 해. 좀
방해하는 녀석은 봐주지 않겠다.
족선 럼블이면 궁 한 번에 두 번 돌리는 그럴 것 같아. 그냥 좀 사귈 것 같긴 해. 근데 그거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와서 그렇지.
필트오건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에고를 찾아야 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엔진 가동.
되는 거보다. 와, 개세다.
늘 나와 함께야.
아, 매봉 럼블 사기던데? 그죠? 그죠? 지원이 가고 그냥. 어우, 성백 좋다.
난 내 방식대로 해.
필요 없는데 이제. 벤더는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애들.
슬슬 살 동안 기회를 주지. 새 끝이야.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이기잖아. 지면 나 밴더 지금 견제한다. 나이스. 사고물. 그냥 갱플랭크?
거미줄 멋지지?
나이스 끝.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그게 낫겠는데, 그죠? 하나, 둘, 셋. 괜찮아. 이게 효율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가자. 돈에 비해 에코는 늦게 떴는데 럼블 페어가 떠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나이스. 슛! 까비. 비싼 거 먹을게요 이거는. 징크스템 설계하자 이거. 돈 많으니까. 쇼진각? 블루각? 그죠? 이온 충격기에다가 칼템 여기 다 몰고, 그죠? 너 화렵지의 슈퍼 이전투가 두렵지 않은 거야? 얘는 돈돈돈 먹었는데요? 그러니까 네가 지는 거다. 화렵지는 진짜 최고의 전투신가. 점천지까지 그냥 바로 쓰자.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렸다.
쭉쭉 녹이고.
총을 세 개씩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돈이 그냥 미친듯이 나온다. 야 봐봐, 내가 에코하면은 뭔가 승률 괜찮다 했잖아, 그죠? 엄매복? 요런 식으로 확실하게 근거 있지. 뭐야 이거. 이온을 네가 싸는 건 진짜 별론 것 같은데? 거결까지도? 거거 할까요? 그냥 이온 하나 싸고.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치백 깨졌는데 슈발. 피바를 뺀다? 아까 게 제일 좋아 보이네, 그죠?
진보는 나의 힘.
충전 완료.
치백 좀 중요해 보이네. 80%에서 딱 그 정손 하나면 100%라. 에코가 우르고 좀 잘 잡아요. 혼자 남으면. 나이스. 와, 딱 잡고 갔다. 에코 럼블이 좀 잘 잡아. 지금도 세지고 있고요, 저는. 전반가랑. 공격력 주문력, 이게 점천제랑 잘 맞네. 거결도 잘 맞고. 계속 주문력 오르는 중, 성배랑. 징크스 공 좋아. 뭐 안 맞춰도 징크스 템이 없어도 이기는 매치. 징배 그렇게 쳐서 되겠어? 먹음 저격, 먹음 방풀 진짜. 말 안 돼. 예. 이거 필요가 없었어. 다행이다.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트위치는 이렇게 잘 풀린 bruiser를 못 이겨. 럼블에코를 그냥 잡을 딜이 없어요. 문도야. <laughs> 이퀄라이저 한 방에 잘큰 럼블 그냥 이퀄라이저 한 방에 그냥 도륙이 났네. 문도 미안해. 감시자 중요하다고요. 그 딴 방에서는 그렇게 하더라고. 티어를 앞에 말해야지 바로 있더라고. 이감시랑 7방군 차이인데.
난 너희를 믿어. 서로를 믿자고.
그냥 너는 궁이나 싸. 뽕! 바로 2인 기절. 바로 지뢰 깔기.
바로 존양이 복시 그냥 스펙이 그냥 너무 넘사다. 전반가 이 정도 연승 연패면은 그냥 무조건 1등이잖아요, 그죠?
좀 죽어주셔야겠어.
이감시충들을 위해서 넣어주는 팔협지의 이감시까지. 스태프! 야, 무럭무럭 자란 스태프다. 이거는 티치 이길만해. 구인수 boosting 해가지고 딜라인 다 잡고 우르곳만 다 걸치면 확실히 버텨주면은 이길만하지. 야, 이거 스텝발로 이겼다. 잘하네 이 사람. 이걸 스텝을 키워서 2등해? 미쳤구만. 세비지 블로우. 내려가는 이감시. 시원하다.
각오해!
빠직! 바로 풀 스턴.
빠지!
르고사 되겠어? 버틸 수 있겠어? 아니 뭐 럼블 그걸 못 버티면 어떡해. 진짜 엄매복의 교과서 그 자체. 솔직히 끄덕하시죠? 거를 게 없었다, 그죠?